문서, 차 문서, 뭐 땅 문서, 병원 문서 뭐 이런 거 할 뿐만이 아니고 문서는 꽤 많다고 하지만 인양반한테는 문서가 아니 좋은 문서가 들어와라.
네. 네.
결론은 문서가 들어온다고 해도 들어오지 말아야 될 문서가 들어온다라는 얘기고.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번 시간에는 선생님에게 사주만 한번 제공해 볼까 합니다.
네. 네.
임씨고요.
임씨.
남자예요.
네.
생년월일은 81년 5월 10일생입니다.
34살에 문서가 들어오라는 사주예요.
네.
문서가 들어오라는 사주인데 이 문서가 좋은 문서다라고는 얘기해 줄 수가 없어요.
음,
문서도 뭐 여러 가지잖아요. 집 문서, 차 문서, 뭐 땅 문서, 병원 문서 뭐 이런 거 할 뿐만이 아니고 문서는 꽤 많다고 하지만 인양반한테는 문서가 아니 좋은 문서가 들어와라.
네. 네.
결론은 문서가 들어온다고 해도 들어오지 말아야 될 문서가 들어온다라는 얘기고 20대 후반, 28, 29이 지나가면서 인생이 일단 굴곡을 타라는 사주예요. 오히려 20대 중반에는 상승곡선을 타고 올라가라는 사주가 된다고는 하지만 20대 중후반이 되면서부터 왠지 모르게 흔들리라는 사주, 이것저것 보는 게 너무 많아지는 사주라는 얘기죠.
음, 음,
그렇다는 얘기는 내가 내 길을 가야 하건만 내가 내 길을 아니 갈 수밖에 없는 사주가 되고 어느 순간에 지금 34살에 이 문서가 들어오는 게 아니고 33살에 이 사람은 이미 자기 인생을 놓고 인생의 종지부를 찍었다라는 표현을 쓰기는 조금 힘들겠지만 인생의 막장을 한 번은 볼 수밖에 없는 사주. 33살에 이 사람이 누구를 만났는지가 좀 궁금하네요. 33살에 사람이 하나 들어오면서 이 사람 인생은 왠지 모르게 소용돌이에 휘말리라는 사주가 되기 때문에 34살에는 이 사람이 안 좋은 문서로 인해서 사방이 막히라는 사주가 돼요. 괜찮아진다. 이 사람을 놓고 괜찮아진다라는 표현을 쓰기 위해서는 지금은 34이죠. 35, 36, 36에 귀인이 들어오기는 하네요. 36에 귀인이 들어온다 하지만 이 귀인을 이 사람이 받아채지 못한다 그러면 이 사람은 미안한 얘기지만 30대 후반까지는 조금 힘든 인생을 살 수밖에 없어요.
음,
근데 36에 들어오는 이 귀인을 이 사람은 잘 잡아야 돼요. 그것뿐만이 아니고 이분 하니까 이분에서 나 들어오는구나. 36살에 귀인이 들어오는 거는 귀인이 들어와서 잡아서 이 인생의 후반을 보는 거라지만 인양반 내 30대 초반에 인양반 집안에 누군가 모르는 상문지기가 들어와 있다라는 거.
음,
그래서 20대 후반에 이 사람이 인생의 소용돌이를 치면서 30대가 넘어 넘어서서 집안에 상문이 들어왔을 거예요. 그래서 이 상문 끝으로 다 33살에 이 사람은 인간을 잘못 만난 게 죄가 돼서 34살에 내 인생을 꼬아놓은 상황이 되는 거고, 이게 이 사람 30대 자체를 다 망쳐놓는 꼴이 돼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저희 이 컨텐츠는 선생님에게 유튜브 영상을 시작을 해서 올라간 다음 확인하실 수 있게끔 지금도 말씀을 안 드릴 예정이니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를 짓고요.
네.
다음 시간에는 이제 곧 다가오는 2021년도에 대한 운세를 한번 여쭤볼 거예요.
네. 네.
많은 구독자분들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